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이비트라는 거래소 요즘 굉장히 유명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영상 확인하시고 이 영상 찾아오실 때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찾아보시려고 이 영상 찾아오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 하나로 회원가입부터 매매 방법까지 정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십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제가 다른 영상들보다 정말 쉽고 편하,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영상에 시간 조금만 투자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우선 회원가입을 진행하시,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타고 접속을 하시면 수수료 칠십 퍼센트나 할인해 드리고 있는 코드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좋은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매매법 터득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바일 기준 말고 피씨 버전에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버튼 클릭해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각자 자주 쓰시는 브라우저 어플부터 선택을 해주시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세요. 여기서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으로 가입 진행해 볼게요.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하셔야 하고요. 완료하셨다면 referral 코드 다섯 자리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핸드폰 문자로 여섯 자리 코드가 오면 입력을 해주시고 가입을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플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화면을 안내해 주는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을 다운로드 받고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이전만 하면 되니까 가입하는 거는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가입해주시고 나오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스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가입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케이와이씨 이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다시 한번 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에 휴대폰 번호 옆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dentity Verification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실 텐데요. 이 부분 눌러서 케이와이씨 이전을 진행해 주세요. Facial Verification 눌러서 프레임에 얼굴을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신 다음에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거나 모바일을 눌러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이때 방금 제 코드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한 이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휴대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확인한 후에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KYC 이전이 완료가 되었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서 프로필 접속해 보신 후에 Verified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KYC 이전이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를 먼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회원가입하실 때 입력했던 핸드폰 번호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세요. 로그인 완료하시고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버튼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Veri, Verify Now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여러가지 중에서 저는 운전면허증 선택하고 Confirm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는 한국인인지 미국인이 아니니까 Other를 클릭해 주시고요. 선택한 신분증 정면부터 찍어 주시고 제대로 찍혔으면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오티피 보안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요. 바이비트 초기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 Security Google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보이는 문자열이 있을 텐데 복사를 해주시고 각자 핸드폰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구글 오티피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접속하셔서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계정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 숫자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여섯 자리만 바이비트에 돌아오셔서 입력만 해주시면 모든 인증을 완료하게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는데요. 저희는 그래서 국내 코인 거래소를 사용을 해서 바이비트 지갑 주소로 코인을 송금해줘야 자금이 마련이 되는데요. 우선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셔서 우측 상단에 보이는 Deposit 버튼을 눌러서 지갑 주소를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Deposit Crypto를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해주시고 Recommend에 티알엑스가 나와 있는데요. 저희는 전송 수수료도 저렴하고 속도도 빠른 티알엑스를 선택을 해주셔서 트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체인 타입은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여기 큐알코드 밑에 나와 있는 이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겹쳐 있는 거 클릭을 하셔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세요. 네, 업비트로 돌아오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코인명 심볼 검색에 티알엑스 혹은 트론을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 원하시는 수량 혹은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매수를 완료하셨다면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트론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출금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아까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카카오톡과 네이버 중 편하신 걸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인증하기 누르고 카카오톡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을 진행해 주세요. 진행을 완료하시고 업비트로 돌아와 보시면 이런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출금 완료로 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출금 완료로 되어 있다면 입출금 내역으로 돌아오셔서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지갑을 확인해 주시면 트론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바이비트 홈 화면으로 돌아와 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에셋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My Account 두 번째에 있는 스팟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네, 그러면 이렇게 제대로 티알엑스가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티알엑스를 위에 있는 네 가지 버튼 중에 Convert라는 버튼을 통해서 유에스디티 테더로 바꿔주어야 하는데요. Convert를 눌러주시고 From 비티씨에서 to 유에스디티로 되어 있는 것을 비티씨 버튼 클릭해 주신 다음에 티알엑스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에 Max 버튼 눌러서 가지고 있는 트론 전량을 유에스디티로 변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nvert라는 기능을 활용하는 이유는 시장에서 트론을 매도하면 수수료가 들지만 Convert 기능을 사용하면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Quote 버튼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컨펌 버튼 눌러주셔서 이제 테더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View 버튼 눌러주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Convert 좌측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서 현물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보내주도록 할 텐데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 Spot Account에서 또 펀딩 어카운트가 아니라 이 펀딩 어카운트 부분을 눌러주시고 Derivative Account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 설정을 해주시고 Amount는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컨펌 눌러주시면 제대로 전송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전송이 되었다면 저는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셔서 이 하단에 있는 다섯 가지 버튼 중에 Derivative 중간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좌측 상단에 코인명을 눌러보시면 다양한 코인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서 원하시는 코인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코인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드 버튼 눌러주시면 그 코인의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트레이드 아래쪽에 있는 차트, 캔들 모양 눌러보시면 자그마한 모양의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물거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코인명 아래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크로스와 Isolated 두 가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크로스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금액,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저희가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현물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격리 매매 방식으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매매 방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Isolated 설정해 주시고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눌러보시면 백 배까지 지원을 하고 있지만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추천해드리며 이십 배로 설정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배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세이브 버튼 눌러주시면 레버리지가 수정이 되고요. Available 밑에 마켓 혹은 limit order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가장 상단에 limit과 마켓 두 가지가 보이시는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하고 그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곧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에 진입을 하는 편인데요. Limit으로 거래를 진행하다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거래를 진행하고 있고요. 마켓으로 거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켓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밑에 있는 원 움직여서 원하는 비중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롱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 버튼 눌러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밑에 있는 상태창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하며 우측에 있는 주황색, 주황색 숫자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밑에 있는 set 티피 에스엘이라고 보이는 가장 좌측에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에 Take Profit 같은 경우엔 익절 라인, 스탑 로스는 손절 라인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가격을 적으실 수도 있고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원하는 알오아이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십 퍼센트의 수익과 똑같이 십 퍼센트의 손해일 때 손절 라인, 익절 라인 걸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로 stop loss, take profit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set 티피 에스엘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y를 눌러보시면 마켓으로 포지션을 종료할 건지 limit으로 포지션을 종료할 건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imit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가격을 적고 비중 선택하신 다음에 거래를 종료하는 것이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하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 마켓으로 설정한 다음에 백 퍼센트 눌러주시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하게 되었는데요. 바이비트 모바일에서 거래를 하실 분들은 저만 이렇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전혀 어려울 것 없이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그 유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중간에 있는 여덟 개 버튼 중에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카피 트레이딩을 선택해 주시고 수많은 트레이더가 나오는데 프로필 보는 방법에 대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아무 프로필이나 클릭을 해보시면 오버뷰 밑에 알오아이와 승률, 마스터의 피앤엘, 팔로워들의 피앤엘 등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버뷰 오른쪽에 있는 trade를 눌러보시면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trading 이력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past copy trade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주문을 넣고 진행했는지에 대한 포지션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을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investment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을 적어서 뭘 세팅 들어가 보시면 smart copy mode 혹은 advanced copy mode로 바꾸실 수가 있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 활성화해 놓은 트레이더들이 있습니다. Smart copy mode로 되어 있으면 리스크 관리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저는 advanced copy mode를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advanced copy mode가 가능한 트레이더를 찾았다면 advanced copy mode로 바꿔주시고, 밑에 fix margin 같은 경우에는 한 거래에 진입할 때 얼마만큼의 금액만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레버리지 세팅도 세 가지 부류로 나뉘는데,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따라갈 것인지, 모든 코인 동일하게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를 진행하실 것인지, 각 코인마다 다른 레버리지 설정하실 것인지 각자 레버리지 세팅도 맞추실 수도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stop loss와 take profit 등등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리스크 관리까지 마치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서 copy trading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기록하게 되더라도 저희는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기록할 수 있게, 기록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copy trading을 진행하게 되면 이 카피 트레이더들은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니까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지 않아도 이만큼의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벌어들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좋은 카피 trader를 찾을, 찾게 되면 하루에 이 퍼센트가 아니라 더 큰 수익률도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카피 trading이라는 방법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copy trading에 대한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때요? copy trading이라는 방법 구미가 당기시지 않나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트레이더를 찾는 것도 중요하고, 이 copy trading을 진행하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는데요. 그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언급해드렸던 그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조금이나 최소 수십만 원에서 최대 수백만 원, 수천만 원까지 발생을 하는 수수료 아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거래를 하시면 그 수수료 다 할인받으시면서 거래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혜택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